담배를 배웠는데 면포가 냄새가 너무 좋다고.
대구 중구 종로 46, 대구 시내 종로거리에 위치한 삼일통닭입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4시부터 밤 12시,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내부는 좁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유튜버 노마이님도 다녀가신 곳이고 전기구이 19,000원으로는 비싸지는 않은 금액입니다. 근래 이런 류의 전기구이 통닭집들이 유행처럼 생기고 있던데 정말 감사할 일이죠. 중국의 베이징덕이 껍데기가 예술이라면 삼일통닭의 전기구이 또한 닭껍데기가 예술의 한 분야인 것 같습니다. 단짠단짠 양념 베이스를 발라 구운 닭껍데기, 정말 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이고 누룽지는 몸보신에도 맛도 최고입니다. 닭고기도 퍽퍽하지 않아서 술 한잔 기울이기 정말 좋습니다. 삼일통닭의 전기구이 19,000원으로 맛도 술맛도 좋습니다.